영어 발음 나트랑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나짱. 여기부터 베트남 의료봉사가 시작된다. 베트남은 그저 멀고 낯선 타국이 아니었다. 마치 예전에 우리나라를 보는 듯한 친숙한 풍경들. 의료봉사단과 베트남의 만남은 그렇게 시작됐다. 나짱을 떠난 지 세 시간 반 남짓, 의료봉사단은 목적지인 투이호아에 도착할 수 있었다.
야, 몇 시간을 온 거야?
어, 후행성에서 주민들한테 그렇게 홍보를 한 것 같아요.
그날 밤 숙소에서는 의료봉사단의 회의가 소집됐다.
그러니까 베풀어야 될 곳을 갖다 선정.
베트남 의료봉사에는 사진작가 최선종 씨도 동행을 했다. 베트남 의료봉사 사진전을 준비하기 위해서다. 베트남 사람들은 집에서 아침을 먹는 일이 드물다. 약 사십 분 뒤 의료봉사단은 하이남 인민위원회 보건진료소에 도착을 했다. 의료진 못지않게 사진작가 최선종 씨도 바빠지기 시작했다. 베트남에서 찍은 사진들로 전시회를 열 계획인 최선종 씨. 렌즈에 담을 영상을 찾느라 분주하다. 의료진이 분주한 만큼 사진작가 최선종 씨의 카메라 셔터 누르는 속도도 빨라졌다. 노점상과 잡화상도 소문을 듣고 의료봉사장을 찾았다. 진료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흥겨운 마을 행사에 동참하기 위해서다. 진료소는 금세 한국에서 온 의료봉사대와 현지인들이 서로의 벽을 허물고 마음을 나누는 교류의 장이 됐다. 진료소를 찾은 사람들 중에는 가족과 함께 온 이들이 많았다. 이 기회에 가족이 함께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다. 마치 과거 우리 농촌을 보는 듯한 풍경들이 친숙하고 정겹기까지 하다.
의료봉사장 바로 옆에는 한국군 백마부대 이십팔 연대가 베트남 전쟁 당시 설치한 벙커가 아직도 있었다. 지난날 전쟁의 긴장감이 감돌던 역사의 현장은 삼십여 년 세월이 지나는 동안 수풀에 묻힌 채 아이들의 놀이터로 변해 있었다. 의료봉사단은 마지막 남은 일정을 위해 투이호아로 향했다. 의료봉사단이 도착한 곳은 투이호아 고등사범학교. 이곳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기 위해서다. 학생들에게 장학금 기증서와 함께 일 년치 등록금이 장학금으로 전달됐다. 이렇게 베트남 의료봉사는 끝이 났다. 비로소 여유를 되찾은 봉사단원들은 베트남 주민들의 생활을 가까이서 접해보기로 했다. 베트남의 강가와 해안 지방에서는 항아리 모양의 배를 흔히 볼 수 있다. 이 정겨운 풍경들을 떠나기가 아쉬운 듯 의료봉사단은 쉽게 발길을 옮기지 못했다. 우리의 예전 모습이 남아있어 보다 친숙하게 와닿는 인도차이나 베트남. 베트남 의료봉사는 봉사단과 베트남 주민들이 사랑과 화해를 나누는 화합의 한마당이었다.
Nội phố ta còn em mùi hoàng lan, ta còn em mùi hoa sữa. Con đường vắng rì rào cơn mưa nhỏ, ai đó chờ ai, tóc xõa vai mềm. Ta còn.